육십 일 남은 지금부터 해도 무조건 가능한데 그 이유 알려드릴게요. 일단 수능의 특징을 알아야 되는데, 수능은 뭐냐면은 지식평가가 아니라 역량평가야. 지식을 묻는 게 아니란 얘기야. 지식을 묻는 시험들이 꽤 많아. 뭐냐면 공무원 시험이나 자격증 시험이나 그리고 우리가 맨날 하는 내신 시험이잖아. 이런 건 지식평가라서 지식을 많이 제대로 암기를 해야 돼. 그래서 시간이 엄청나게 많이 소요되는 거야. 근데 수능은 뭐냐면은 수능에서 물어보는 최소한의 개념만 미리 숙지를 하고 있고 나머지는 제시문에서 뽑아내는 역량, 능력을 평가하는 시험이라는 얘기지. 근데 이 최소한의 개념이라는 게 어느 정도냐, 어느 정도길래 지금 육십 일 남았는데 가능하냐 하면은 기출 삼 개년치 분량이라고 했어. 요것만 완벽히 숙지를 해도 여러분이 최소한 이 등급, 잘하는 사람은 일 등급까지 간다. 근데 아까 삼 개년치만 하면 된다고 했는데 분명히 나는 삼 개년치 기출 공부는 한 것 같거든? 근데 왜 나는 아직도 사 등급이고 혹은 삼 등급이고 왜 오 등급이지? 이런 생각이 들 거야. 가장 근본적인 문제 기인을 해. 사실 그건 공부가 아니야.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수능은 역량평가라고 했잖아. 근데 여기서 역량, 즉 지문에서 뭘 뽑아내는 엄청난 힘을 발휘하려면 기본 개념, 기본 지식에 대한 그냥 대강 한번 공부한 적 있다로는 안 되는 거야. 그냥 내 뼛속 깊이, 뼈에 사무치게 개념과 지식이 체화되도록 미친 듯한 반복 학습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 삼 개년 반복 학습에 대한 이야기를 내가 백 일의 기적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어. 정확히 오 회독을 하는 거야. 오 회독을 제대로 해서 체화가 되고 나면 이 등급은 되게 쉬운 사람이 될 거야. 나 자신이 실제 사례거든. 내가 원래 고삼 때 국어가 삼, 수학이 사, 영어가 이, 탐구가 사, 사였어. 근데 내가 수능에서는 전체 일 등급으로 상위 일 퍼센트 안에 들었고 재수에서는 당연히 일, 일 등급 들고 영 점 영삼 퍼센트 안에 들었거든. 근데 실제로 올린 기간은 이래. 삼월에서 사월까지. 이게 정확히 삼에서 사 주가 되거든. 이때 국어랑 수학을 전부 다 이 등급도 아니고 일 등급까지 올려버렸어. 그리고 나머지는 사실은 공부가 좀 안 되는 슬럼프에 빠져 있다가 여름방학 때 한번 또 삐리 받아서 삼에서 사 주 동안 탐구를 일로 만든 거야. 나머지 영어는 전체적으로 열심히 해가지고 일 등급이 된 거고. 이 기간 다 합쳐봤자 많아도 팔 주를 넘지가 않아. 근데 이게 나만의 특성이냐 하면 아니야. 실제로 점수가 별로였다가 기적을 이루는 학생들 보면은 그냥 꾸준히 올리는 게 아니라 어느 시점에 팍 올려서 미친 듯이 성장을 하고 어떤 시점에 팍 올려서 미친 듯이 성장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길어봤자 팔 주도 안 걸린다는 얘기지. 특히 이 등급을 하려고 하면은 훨씬 더 쉬운 그리고 더 짧은 시간이 걸릴 수가 있는 거야. 사실은 육십 일도 굉장히 많은 기간이었던 거지. 만약에 여러분이 기출 개념 체화 삼 개년을 오 회독을 하고 나서 제대로 체화를 하고 나도 심지어 여유가 삼, 사 주가 남는 거야. 여러분 한번 앞으로 제대로 해보세요. 화이팅 하시고 반드시 수능에서 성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You like playing foolish games where all is fair in love and war. On and off you.